뭐 비단 고무신 사러 간 우리 오빠는 서울 가서 소식도 없고 하는 식으로, 우리 대통령 미국에 동냥하러 가서 소식도 없고, 대통령이 어디로 가서 앉아서 미국에 앉았으면 국민들은 대통령이 돌아올 때까지 쭈그리고 앉아서 기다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 해가지고 우리가 경제 재건할 수 있겠습니까? 친애하는 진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애국동포 여러분, 가을 햇빛이 대단히 따가운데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나오셔가지고 장시간 얘기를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먼저 말씀하신 이효상 선생께서 구수한 재미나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저는 원래 말투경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들으셔서 별반 흥미가 없을지 모르지만 간단히 몇 마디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학교 운동장에 와서 앉으니까 지금부터 한 10여 년 전에 6.25 사변 당시의 일을 회상을 하게 됩니다. 그 당시 육군본부는 대구에 와 있었고, 인민군은 호남 방면으로 진격해오는 인민군은 순천 하동을 거쳐서 진주를 향해서 진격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우리 군의 통신이 잘 통하지 않아서 진주 방면의 전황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하는 것을 육군본부에서 잘 파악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경찰 정보에 의할 것 같으면 진주가 인민군에게 벌써 함락이 됐다, 점령을 당했다 하는 보고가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정보에는 아직도 진주는 우리가 확보를 하고 있다. 그래서 확실치 못한 불명한 그런 상황하에 있을 때 당시에 본인은 육군본부 정보국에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육군 참모총장께서 임자가 비행기로 진주 방면에 날아가서 진주가 현재 적의 수중에 있느냐 아군의 수중에 있느냐 하는 것을 공중에서 확인을 하고 돌아와서 보고를 하라, 이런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아마 7월 중순쯤 됐다고 지금 기억을 하고 있는데 날짜는 확실치 않습니다. 당시 T-6라고 저면한 비행기가 있습니다. 공군 조종사가 조종하는 비행기를 타고 이 진주 부근에 날라와서 이 상공을 돌아봤습니다. 당시에 이 학교에 나무들이 지금 브라다나스가 여기저기 서 있는데 현재보다는 훨씬 더 많은 나무가 서 있었지 않은가 하는 것을 기억을 하고 있고, 건물도 지금과 같은 저런 건물이 아니라 굵은 벽돌 건물에 까만 개화가 입혀져 있는 건물이라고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공중에서 본 진주 시내는 조용하고 사람 하나 보이지 않습니다. 어디서 전투하는 것 같지도 않았습니다. 단 이 상공을 돌다가 보니까 이 학교 운동장에 까만 사람의 그림자가 보이는데 비행기가 저공으로 날라오니까 사람들이 전부 뿌라다나스 밑으로 쫓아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인민군인지 또는 아군인지 혹은 우리 학생들이 운동장에서 놀다가 비행기가 오니까 잘 몰라서 나무 밑으로 들어갔는지 이것을 좀 더 확인을 하기 위해서 쏙 저공으로 내려가고 이 학교 상공을 빙 한 바퀴 도니까 바로 이 부근에 있는 어떤 프라다나스 밑에서 인민군의 기관총이 갑자기 다르륵 하고 올라왔습니다. 제가 타고 있는 그 T6 비행기 날개 쪽지에 까만 구멍이 순식간에 이렇게 해서 뚫리기 시작했습니다. 어찌하고 비행기를 속도를 내고 고도를 높여서 공중에 가만히 떠서 돌아가서 보고를 했는데 진주는 현재 적이 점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그 뒤에 알아보니까 제가 판단한 것이 틀림없었습니다. 오늘 이 운동장에 앉아서 한 10여 년 전에 그러한 일을 지금 생각을 하고 회상에 잠긴 바가 있습니다. 먹을 것을 덜 먹고 입을 것을 덜 입고 허리띠를 졸라매서 보다 더 피땀을 흘리고 노력을 하고 근면을 해서 우리가 하루빨리 재건을 하고 자립을 해야 되겠다. 이러한 정신적인 자세를 가져야 되겠다 이겁니다. 국민 여러분 가만히 쉬십시오. 내가 미국 가서 얻어다가 여러분 놀아먹일 테니까 여러분들은 내가 얻어오는 것만 기다리십시오. 이러한 사고방식 가지고는 우리는 재건하지 못하고 자립하지 못합니다. 만약 그분이 가서 안 줘서 못 들어올 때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나라 옛날부터 내려온 민요에 뭐 비단 고무신 사러 간 우리 오빠는 서울 가서 소식도 없고 하는 식으로 우리 대통령 미국에 동냥하러 가서 소식도 없고 대통령이 어디로 가서 앉아서 미국에 앉았으면 국민들은 대통령이 돌아올 때까지 쭈그리고 앉아서 기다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 해가지고 우리가 경제 재건할 수 있겠습니까? 네? 안경을 벗어보라고요? 예. 안경을 벗어나 써나 마찬가지입니다. 거기 계신 할아버지들 어디 관상을 보신 모양 같은데. <laughs> 따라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번 선거에 있어서 이러한 협작꾼들 같은 구정치인들에게 여러분들이 다시는 속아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강조하는 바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다가올 제3공화국에 있어서 우리 국민들은 무엇을 해야 되겠는가? 간단히 몇 가지 얘기를 하고 저는 이 자리를 물러나려 합니다. 다가오는 제3공화국에 있어서 우리 국민들은 모든 국민들이 힘을 합쳐서 민족의 결속된 힘으로서 우리 민족이 기어코 달성해야 될 몇 가지 과업을 꼭 구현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 첫째는 자립경제의 재건입니다. 경제 재건 없이 우리가 항상 부르짖는 민족의 자립이요, 자주요, 국가의 독립이요, 개인의 자유요 하는 것은 그것은 우리가 바랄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전부 공염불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 혁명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이 경제개발 5개년 계획, 중농정책, 이러한 모든 시책은, 경제적인 시책은 요다음 제3공화국에 있어서 어느 정당이 정권을 잡든 이것은 계속 민족적인 과업으로서 강력히 추진을 해야 됩니다. 1차 5개년 계획이 완성되면 계속해서 2차, 3차 이것을 강력히 추진해야만 우리 민족이 머지않는 장래에 자립할 수 있는 국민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동시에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될 것은 전국의 안정입니다. 경제 재건이라는 것도 과거 민주당 정부 체와 마찬가지로 정부가 무기력하고 사회 질서가 혼란하고 불안한, 매일 데모만 하고 깡패가 거리에서 우글거리고 하는 이러한 영공주의 분자들이 도처에서 준동을 하는 그런 불안한 사회에 있어서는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매일 의자를 던지고 멱살을 쥐고 서로 감투 싸움하는 그런 불안한 사회에 있어서는 경제 재건이라는 건 될 수 없다 이겁니다. 따라서 전국의 안정이라는 게 있어야 되겠다. 동시에 강력한 지도체제를 확립을 해야 되겠다. 이러한 것을 우리는 제3공화국에 있어서 기어코 달성을 해야 되겠다는 것을 강조를 합니다. 이러한 민족적인 과업은 다시 두 번, 세 번 뒤풀이 한 것 같습니다만 이것은 외국에서 우방국가가 원조해 주는 것만을 우리가 기다릴 것이 아니라 외국의 원조도 우리가 가급적이면 많이 이것을 받게끔 노력을 하되 우리 국민 스스로가 보다 더 피땀을 흘리고 노력을 하고 근면을 하겠다는 이런 정신적인 자세, 이것이 없이는 우방국가가 우리에게 달러를 배로 1년에 수십 채씩 갖다 도와줘봤자 경제 재건은 안 되는 것입니다. 지난 2년 동안 본인이 혁명정부의 책임자로서 여러 가지 본인의 능력에 과분한 어려운 일을 맡아가지고 정부로서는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했다고 생각합니다만 역시 사람이 하는 일이라 여러 가지 과오가 많았다는 것을 국민 여러분들 앞에 이 자리에서 솔직히 시인을 하고 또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이번 선거에 있어서 국민 여러분들은 혁명정부가 2년 동안 이룩한 그 업적과 과거 구정치인들이 16년 동안 이룩한 그 업적과 이것을 공정한 입장에서 평가를 해주시고 또한 대조를 해주시고 판단을 해주셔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릴 것은 이번 선거는 여한 일이 있더라도 우리가 공명선거를 일으켜야 되겠다 이겁니다. 현 정부는 이 선거를 가장 모범적인 공명선거를 일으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애를 쓰고 또한 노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공명선거라는 것은 정부의 노력만 가지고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모든 국민 여러분들이 협력을 해 주셔야 되고 정부도 노력해야 되고 여당도 노력해야 되고 야당도 노력해야 되고 언론도 협조를 해야 되고 모든 국민이 전부 협력을 해야만 모범적인 공명선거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근자 여러 가지 선거사범이 매일과 같이 빈발을 하고 이번 선거가 여러 가지 어지러운 그런 선거 양상을 지금 노정을 하고 있는데 일부 야당 인사들이 혁명정부의 이 진위를 잘 납득을 못하고 혁명정부가 하고 있는 이 노력을 고의로 생투집을 잡아서 이 선거를 자유분위기를 흐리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장난을 하고 있다는 것을 나는 국민 여러분들 앞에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린 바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십시오. 과거에 어느 정부가 선거에 있어서 지금 혁명정부처럼 공명선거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가? 또 이와 같은 자유분위기를 보장을 해주는가? 과거엔 여러분 선거를 여러분 해보셨죠? 선거할 때 의뢰 여당이 야당을 탄압하거나 무슨 선거를 방해하거나 이런 무슨 선거 연설할 것 같으면 깡패를 동원해서 이 마이크를 뒤집어 엎거나 별별 수단으로서 야당을 방해를 하고 탄압을 하고 그래도 안 될 때는 저놈들 뺄갱이다, 공산당이다 이래가지고 뒤집어 씌워서 생사람을 잡는 그런 방법을 과거에 썼습니다. 지금 이 선거 양상은 어떻습니까? 과거하고 정 거꾸로 반대가 되었습니다. 야당 인사들이 여당을 공산당이다, 뺄갱이다 못하고 지금 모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아무리 못난 사람이지만 아직 이 시간까지 혁명정부의 최고 책임자로 있는 사람입니다. 저를 갖다가 뺄갱이다, 공산당이다, 무슨 사상이 불순한 놈이다 이렇게 지금 공격을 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 한 사람도 지금 구속당한 사람이 없습니다. 왜?
이걸 잡아여면 이건 탄압이다. 자유분위기가 보장 안 됐다. 이건 공명선거가 아니다. 이런 소리를 하기 때문에 가만히 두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서울에 무슨 공명선거 투쟁위원회인지 뭔지 하는 그 뭐 고약한 그런 단체가 하나 생겨가지고 뭐 근간 이곳에도 내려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 사람들 떠들겨요. 이번 선거는 이건 자유분위기가 보장 안 돼 있다. 공명선거가 아니다. 선거법이 까다로워서 야당은 말도 못하고 모두 벙어리를 뱅글어 놓고 이건 벙어리 선거다. 이렇게 떠듭니다. 혁명정부의 최고 책임자를 공산당이다, 벨기에이다, 무엇이다, 일본 사람한테 돈을 받아먹었다, 그 사람 부인이 일본 여자다, 무엇이다, 이렇게 할 소리 못할 소리 다 하면서도 벙어리 선거입니까? 이것이. 국민 여러분, 이번 선거는 확실히 여러분들이 증인이 되셔야 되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이번 선거를 감시해야 되는 겁니다. 이번 선거는 여한 일이 있더라도 우리가 공명선거를 꼭 이렇게 해서 후세에 이것을 길이 모범으로서 남길 수 있는 그런 선거를 우리가 남기도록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지루한 얘기를 장시간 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장시간 동안 여러분들 조용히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꽃다발 준비해 있겠습니다. 꽃다발.